다음은 의사일정 제십 항 장애인 복지관 주간보호시설 재활치료센터 민간위탁 동의안을 상정합니다. 최정숙 사회복지과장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과장 최정숙입니다. 장애인복지관 주간보호시설 재활치료센터 민간위탁 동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안 근거는 사회복지사업법 제삼십사 조 및 같은 법 시행규칙 제이십일 조, 아, 안성시 사무의, 사무의 민간위탁에 관한 기본조례 제사 조 등이 되겠습니다. 제안 이유는 현재 직영으로 운영 중인 안성시 장애인복지관과 금년 말로 위탁기간이 종료되는 장애인 주간보호시설, 장애아 재활치료교육센터를 장애인 복지사업 수행 경험과 역량을 갖춘 민간법인에 통합 위탁하여 시설 운영의 효율성과 전문성을 제고하고자 합니다. 시설 현황은 지상 삼 층 건축 연면적 천오백오십사 평방미터 규모로 일 층에 장애인 주간보호시설, 이 층에 장애아 재활치료센터가 함께 운영되고 있습니다. 운영 현황입니다. 장애인 복지관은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사일 개관 이래 직영 운영하고 있으며 주간보호시설과 장애아 치-, 재활치료센터는 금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한길복지재단에 민간 위탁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연간 예산은 십억 오백팔십사만 칠천 원이며 운영 인력은 복지관 여덟 명, 주간보호시설 여섯 명, 재활치료교육센터 두 명으로 총 십육 명입니다. 주요 내용입니다. 위탁 대상은 장애인복지관, 장애인 주간보호시설, 장애아 재활치료교육센터 삼 개 시설로 위탁기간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오 년입니다. 위탁 내용은 장애인복지관은 장애인 상담 및 사례관리, 재가장애인 복지사업, 재활사업 및 사회교육사업, 지역사회 자원개발사업 등을, 주간보호시설은 입소자의 일상생활 및 여가활동 지원 등 지역사회 적응활동을, 재활치료센터에는 성장기 장애아동의 행동발달 및 기능 향상을 위한 언어, 미술, 인지, 감각, 놀이, 음악 등의 재활 프로그램 운영 업무를 위탁하여 수행하게 됩니다. 소요 예산은 연간 십이억 사천사백구십일만 오천 원이며 운영 인력은 장애인복지관이 당초 여덟 명에서 열두 명으로, 아, 열두 명이 증원된 이십 명, 주간보호시설은 여섯 명, 재활치료센터 두 명으로 총 이십팔 명입니다.
향후 계획은 시의회 민간위탁 동의를 얻어 운영법인 모집 및 수탁자 선정 심사 후에 십이월까지 위수탁 계약을 체결하고 내년 일월부터 민간위탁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상 민간위탁 동의안에 대한 전-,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최정숙 사회복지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 보고는 미리 나눠드린 검토 보고서로 대신하겠습니다. 질의답변 진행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에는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은 다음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하십시오. 위원님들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안정열 위원님.
예, 지금 저 장애인 그 저 복지관이 지금 저 장애인 복지관은 우리 시에서 운영을 하고 주간보호센터하고 재활교육센터는 이제 한길재단에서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는 어, 장애인 복지관을 다 이제는 그 이제 위탁을 줘서 지금 우리가 팔 명에서 이제 이십 명으로 지금 이제 열두 명이 늘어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예, 열두 분이요.
근데 그럼 어, 어, 어떤 거를 그 늘어나는 증원은 뭐 때문에 늘어나는 건가?
네. 음, 그 보건복지부 지침에 장애인 복지관은 이십 명 이상을 배치하게끔 인력 기준이 돼 있어요.
예. 아,
예, 그래서 한 개 국을 두고 여섯 개 팀을 두게 돼 있어서 국장 한 분, 또 팀장님 여섯 분이 기본적으로 늘고 그 밑에 이제 사회복지사나 재활교사 직원분들이 배치가 돼서 이십 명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보다 어, 예를 들어서 사업이 더 많이 늘어난 건가요?
네, 사업을 더 많이 하죠. 지금 이제 장애인 복지관이 아홉 개 기능을 수행하게끔 지침에 돼 있는데 그 기능을 다 못하는 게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배치를 이십 명을 다 하게 되면 지금 못하고 있는 부분을 다 지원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그, 그렇게 되면 여기 식당을 또 운영해야 되잖아요.
예, 지금은 이제 예, 지금은 케터링 급식으로 하고 있는데 이제 그렇게 되면 조리사 채용해서 식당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지금, 지금 식당 운영 안 하잖아요. 예. 음. 그러면 저는 저 한길 복지재단이 저는 올 십이월에 끝나는 거니까 아, 새로 또 저는 이제 공모를 해겠네요.
네, 네,
근데 요렇게 지금, 어, 복지재단이 갖추고 있는 그 우리 안성시에 몇 군데 정도가 돼요?
네.
지금 장애인 관련 법인은 한길복지재단 말고도 평안밀알재단도 있고 또 금란도 거기도 법인이고요.
예. 예. 금란 저 양성 있는 거 그 얘기는 거예요?
네, 네.
또
그리고 해성원도 있고, 네, 네.
해성원? 해성원은 어디지?
양성면에 있는.
아, 양성면.
네.
이거 공모사업 해고 할 때 이거 뭐 또 이제 금액 가지고 뭐 이래 그런 저기는 없겠죠?
운영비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저는 우리가 십이억인가 얼마 이제 들어간다는데, 어, 그럼 저는 그 이제 금액을 놓고 저는 이제 공모를 할 거 아니에요.
네.
여럿이 몇 군데서 저는 자기들이 뭐 해겠다 뭐 뭐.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선정을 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그 뭐 요구 뭐 저 저 우리 그 뭐 예산을 더 뭐 요구해 해, 뭐 한다든지 그런 적에는 없겠지.
네. 저희가 이제 연간 사업비를 이 정도로 운영을 할 단, 저 법인을 모집하기 때문에 일단은 사업비를 알고 들어와서 그 안에서 인건비하고 그 사업비 프로그램을 짜서 공모를 하게 될 겁니다.
어. 근데 예를 들어서 그냥 좀 재단이 덜 갖춰져 있는데 그냥 자기네들이 그냥 뭐 일단 뭐 해보겠다고 해가지고 그냥 뭐 단가를 더 이렇게 낮춰서 뭐 들어온다든지 뭐 그러는 건 없는 거예요?
네. 인건비는 사회복지시설 그 인건비 가이드라인이 정해져 있는 거고, 예.
아, 있어서. 음.
사업도 기준, 기본 해야 될 사업이 분야가 있기 때문에, 네. 그거는 심사 과정에서, 예, 선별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아, 대개 보면 우리가 이제 공사하면 이제 입찰 보면 그런 저기가 이제 혹시 저기 하지 않고 더 단합해가지고 뭐, 뭐 이런 저기가 혹시 음, 있지 않을까.
예, 그거하고는 좀 성격이 다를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한번 내가 염려스러워서 한번 여, 여쭤보는 겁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예, 또 다른 질의나 의견 주실 분 계십니까? 없으십니까? 황진택 위원님.
그 민간위탁 하는 경우 뭐 조례 삼 개월 전에 그 저 의회 동의를 받아나가 수없이 얘기했습니다.
네.
이런 것들은 기일이 경과되기 전에 좀 이렇게 해주세요.
네. 네.
왜냐하면 의회에서 여러 번 이야기하는 것도 좀 모양새도 그렇고 또 의회에서 한번 한 얘기를 지키지 않아 또 올라왔을 때 또 의회에서 솔직히 의원님들 이거 안 해주자고 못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부서에서는 이런 걸 꼼꼼히 챙겨주셔야 됩니다. 항상 저희 의회 이러면서 고민하는 생각이 그거예요.
의회에서 여러 번 얘기합니다. 그럼 안 해요. 그때 그때만 되풀이해서 올라오잖아요. 참 이런 때 진짜 암담하거든요. 그럼 결국은 의회에서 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으로 몰아놓고 의회만 또 바보 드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 진짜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에 원부를 좀 꼼꼼히 챙겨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진짜 너무나 많은 얘기들을 했기 때문에 정말 이 이야기는 자체도 누구 말 맞다 지겹습니다. 저도.
네.
네. 집행부에서 하는 거예요. 의회에서 결정해야만 하는 이 도시를 어떻게 누가 시민들이 알 수 있을까요? 그냥 잔소리하고 뭐 하는 사람만 나쁜 사람 만드는 거지. 그래서 이런 기본 업무는 있잖아요. 그냥 누가 이야기 안 해도 그때그때 해야 되는 겁니다. 기본 업무를 못하면 다른 업무를 어떻게 잘한다고 이게 우리가 할 수 있겠냐고요. 그리고 의회가 막말로 지적질하는 곳이지 칭찬하는 곳은 아니에요.
네, 이번에도 이제 미리 준비해서 다 준비를 해놓고 이게 제출하는 과정에서 좀 착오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꼭 다음부터는 이런 것들을 좀 준수를 해주시고요. 또 하다가 맞지 않으면 그 맞지 않는 것을 고치면 되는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법이 있습니다. 법을 지켜야 합니다. 그러나 시민들이, 저 국민들이 하다 보니 법이 맞지 않아요. 그럼 그때 법을 고치는 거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다가 업무의 효율성을 기해서 고칠 수 있는 상황을 고치면 되는 것이지만 돼 있는, 하도록 돼 있는 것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또 의견 주실 위원님 계십니까? 없으십니까? 우리 그러면 위탁할 경우에 한 이억 사천 정도 예산이 증액되는 거죠?
네.
그러면 지금 현재 주간보호시설하고 장애인 재활치료 교육센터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시설 운영 지침에 따라서 여섯 명, 두 명 지금 운영 인력 배치된 거고, 지금 그 복지관 같은 경우만 지금 증원이 더 필요한 거죠, 열두 명.
네. 네, 네.
그럼 대부분 지금 그 예산 증액 요인이 인건비 성격이 더 많겠네요.
네, 인건비 성격이 더 많이 차지합니다.
음, 그러면 현재 지금 복지부 지침에 따라서 그 아홉 개 영역 그 십팔 개 프로그램이었나요?
네, 네.
그거는 지금 어느 정도예요? 시행하고 있는 게 프로그램 운영이?
지금 아홉 개 영역 중에 상담 사례 관리하고 지역사회 사회서비스 뭐 장애인 활동 지원하는 그런 거는 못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일단 이게 뭐 서비스 공급의 어떤 생산성이나 효율성 이런 거 고려하면 그동안 통합 운영 시스템을 좀 갖추는 게 필요하지 않겠는가라는 의견은 계속적으로 좀 있어 왔던 것 같아요.
네.
어, 일단 전문기관에 그 위탁하면서 동시에 이제 비용 증가도 지금 이제 뒤따르고 있는 만큼 좀 서비스 질 개선이 좀 이루어지도록 하시고, 어, 우선적으로 또 시설 운영 지침에 따라 따른 저 인력 배치와 프로그램 운영 부분에 대해서도 좀 꼼꼼하게 체크하셔서, 어, 이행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의견이 없으시면 바로 의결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십 항 장애인복지관 주간보호시설 재활치료센터 민간 위탁 동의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최정숙 사회복지과장님이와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